네, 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새로 나온 책 인공지능 나도 할 수 있다의 핵심 개념을 배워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짧게 설명드리는 내용이지만 이 내용들을 이 영상을 통해서 보고 그리고 다시 이 책을 만난다면 굉장히 이 책에 있는 내용이 이해하기 쉽게 굉장히 수월하게 다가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하나 빠질 뻔했네요. 올해 이 책을 사신 모든 분들이 대박 나시기를 기원합니다. 네, 책 안 사신 분들은 미워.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개념으로 훈련 데이터와 테스트 데이터가 무언지, 이 책 5장 무렵에 나오는 개념인데요. 인공지능 중 학습 기반 인공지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자, 5장에 나오는 핵심 개념입니다. 학습 기반 인공지능과 예전에 제가 다른 클립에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인공지능은 크게 학습 기반 인공지능, 규칙 기반 인공지능으로 나눕니다. 지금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 알파고 이후에 학습 기반 인공지능이 인공지능의 모든 것을 차지하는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지만, 원래 인공지능은 1945년 무렵에서부터 발전할 때 규칙 기반 인공지능이 굉장히 많은 비중을 차지했고요. 지금도 많은 영역에서 규칙 기반 인공지능을 많이 공부하고 계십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딥러닝이라든지 머신러닝이라는 말, 그 말을 잘 살펴보면 뒤에 러닝이라는 말이 붙죠. 러닝이라는 개념에는 우리나라 말로 학습이라는 그 단어의 뜻이 그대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학습 기반 인공지능의 핵심은 방금 학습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학습 기반 인공지능이 좀 더 나은 성능을 발휘하려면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 있는데 그게 평가예요. 우리 학교에서 시험 볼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내가 열심히 공부했으면 공부를 제대로 했는지 제대로 하지 못했는지를 분명히 평가를 해야 되는 단계가 꼭 필요한 겁니다. 제대로 못했으면 엉덩이를 엉엉엉 맞고, 아, 요즘은 때리면 안 되니까요. 죄송합니다. 다시 엉덩이를 뭐 맞든지 아니면 혼나든지 하는 과정이 필요하고요. 그렇지 않으면 상을 주는 과정도 필요하겠죠. 어쨌든 평가라는 과정이 분명히 들어가야 되는데 학습 기반 인공지능은 이와 같이 우리가 공부하는 과정과 거의 똑같은 과정을 거칩니다. 즉, 자료가 필요하고 데이터가 필요하고 그 데이터로 학습을 하고 그리고 평가를 해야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평가는 우리 시험 문제를 볼 때 시험 문제에 나올 문제를 다 공부하고 난 다음에 보는 시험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죠. 그러니까 시험 문제는 따로 빼놔야 되는 거죠. 시험 문제는 학습에 사용하면 안 되는 거죠.
즉, 학습에 내가 공부한 것 중에서 특정한 부분이 나올 뿐이지 시험 문제를 다 공부하고 난 다음에 시험을 보는 경우는 없어요. 자, 말씀이 길었는데요. 설명의 개념이 어려워서 말이 좀 길어졌던 것 같습니다. 학습 데이터와 테스트 데이터는 지금 봤던 그 시험 문제와 공부하는 데이터하고 똑같은 개념입니다. 5장에 나오는 이 학습 데이터와 테스트 데이터는 학습 데이터를 이용해서 충분히 인공지능을 공부시킨 다음에 테스트 데이터를 이용해서 이 녀석이 얼마나 공부했는지를 꼭 판단해야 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모은 데이터를 이렇게 학습을 할 데이터와 나중에 이 녀석의 성능을 평가할 테스트 데이터로 나누어서 사용을 하는 겁니다. 자, 학습 기반 인공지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학습 데이터로 공부를 하고 테스트 데이터로 평가를 하는 겁니다. 오늘 첫 번째 개념이었습니다.